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미국의 소리 보도에 따르면 삼월 이십팔일 몇몇 권위 있는 기관이 공동으로 발표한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중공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대일로 기반시설 건설 계획을 추진하기 위해 총 스물두 개 개발도상국에 이천사백억 달러를 융자했지만 최근 점점 더 많은 수혜국들이 대출금을 제때 갚기 어려워지면서 베이징은 채무 위기에 처한 국가들에 더 많은 구제금융을 제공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중공의 채무 위기에 처한 국가의 대출이 이천십 년에 전체 해외 대출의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십 퍼센트로 급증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채무국 중 아르헨티나가 천백십팔억 달러로 가장 많았고 파키스탄이 사백팔십오억 달러, 이집트가 백오십육억 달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아홉 개국은 십억 달러 미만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최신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중공이 제공한 구제대출은 주로 중간소득 국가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들 국가의 대출 총액이 중공의 해외 대출 총액의 오분의 사에 달하기 때문에 대출금이 제때 상환되지 않으면 중국 은행들의 자금 형평도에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연구 참여자인 브래드 파크스는 베이징은 국경 간 구제금융을 위한 새로운 글로벌 시스템을 만들었지만 불투명하고 조화롭지 못한 방식으로 진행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 십 년 동안 중공은 일대일로 계획 인프라 프로젝트에 매년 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